안녕하세요. 경기 광주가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오포 신현리에서 좋은주택 부동산 운영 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분양과 전세 선택 가능한 분양가 5억대, 전세가 3억 5천, 대지면적 100평, 연면적 43평 전후에 방세 화장실 3개의 단독형 신축 타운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총 8세를 분양하고 있고요. 분당에서 용인까지 50분 국지도 연장선 매산 IC와 가깝게 있고요. 제2경부고속도로 모현 IC 차량으로 약 3분 거리에 있는 위치 유명한 지역입니다. 국내에서 제일 크다 할 수 있는 제2경부고속도로 모현 휴게소 사업지 대상지와 약 1.8km로 가깝게 있고요. 인근 오포 신현리 동급 대비 약 2억에서 3억 저렴한 분양가 5억 중반대 단독형 타운하우스입니다. A타입, B타입 두 가지고요. 현재 단지 조성이 덜 돼서 약간 어수선한 점은 있습니다. 현장 촬영이 아직 가능하지 않아서 조감도로 보여드리고요. 내부는 일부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달 말부터 입주가 가능하고요. 현재 보시는 사진은 실제 외관 모습입니다. 공사 현장 모습이고요. 난방은 통합 LPG를 사용합니다. 이 사진은 현재 인테리어 되어 있는 내부 일부 모습입니다. 조만간 완성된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조감도로 인사를 드립니다. 신축, 준신축 모두 투어 가능한 달팽이 집찾기, 좋은 주택 부동산에서 좋은 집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